오늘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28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10장 28절에서 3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불에 멸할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의 많은 참새보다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같이 합니다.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 자, 이 세상을 살다 보면은요, 두려운 것들이 많이 있죠. 어떤 사람은 어두움을 두려워합니다. 어떤 사람은 외로움을 두려워합니다. 어떤 사람은 미래를 두려워합니다. 사람마다 다 두려워하는 게 있죠. 그런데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음이 있으십니까? 그래서 믿음이 강할 때는 두려움이 사라져요. 근데 믿음이 약해지면 두려운 것이 많아져요. 특별히 귀신 무서워하는 사람, 귀신, 아니면 동네 강아지, 두려운 게 있죠. 그러나 믿음이 강해지면 두려운 것이 없다. 할렐루야. 그래서 마귀는 두려워하면 돼요, 안 돼요? 마귀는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대적할 대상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9절에 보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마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한 줄을 앎이라.
또 똑같은 말씀 있죠. 야고보서 4장 7절에 보니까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오늘 본문에도 마귀는 무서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우리 하나님을 두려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두려워합시다. 자, 오늘 본문 한번 읽어봐요. 28절, 10장 28절. 자, 시작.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오직 몸과 영혼을, 할렐루야, 몸과 영혼을 한꺼번에 지옥불에 던지는 누구를 두려워해야 돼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마귀도 우리의 몸은 죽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몸과 영혼을 한꺼번에 지옥불에 던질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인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몸은 죽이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오직 몸과 영혼을 한꺼번에 지옥불에 던지는 하나님을 한번 두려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인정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세 가지를 나누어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영혼의 주인을 인정하는 믿음은 첫째, 한번 같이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는 믿음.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는 것이 장로교 신조예요. 장로교 교리의 기본이에요. 우리 장로교죠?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이란 말이에요. 대한예수교 장로회는요, 칼빈주의인데, 칼빈주의의 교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섭리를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합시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께서 모든 걸 하셨다. 우리는 누구 거다? 우리는 누구 거다? 우리의 주인은 누구시다? 주인을 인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의 주인, 하나님이 절대 주권과 섭리를 인정하는 믿음, 그런 믿음을 갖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우리의 뭐까지 다 세신다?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시고 멀리서도 우리의 안고 서심을 아시고 참새 한 마리도 허락지 않으면, 하나님이 허락지 않으면 떨어지지 않는다. 너희는 저 참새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우리 하나님은 절대 주권의 하나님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우주를 통치하시고 보존하시고 다스리시고 섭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이 손바닥에다 지구를 돌리시고 계시는데 아주 정확하게 태양계를 만지시고 계시고 은하계를 만지시게 하시고 우리 온 우주를 지금도 뭐하고 계신다? 내 몸에 피를 돌리게 하고 계시고 심장 뛰는 게 저는 제일 신기해요. 심장에 모타도 안 들어갔는데, 심장에 건전지도 안 들어갔는데, 여러분 심장에 건전지 넣었어요? 안 넣었어요?
건전지 안 넣죠? 야, 너는 심장 뛰는 것만 봐도 너무너무 신기해. 이 심장이 50 몇 년간 뛰어줬어. 하나님 은혜로. 그냥 일주일만 휴가 달라고 심장이 그러지 않았어요. 아니, 3시간만 쉬겠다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5분만 쉬면 어떻게 될까요? 5분만. 5분만 쉬어도 다 죽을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내 머리카락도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오늘도 자랐어. 벌써 이발할 때가 다 된 것 같아요. 아직도 저는 쌩쌩한가 봐요. 머리털 자라는 거 보니까. 맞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를 믿읍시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합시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올해는 때로는 억울한 일 당하고, 때로는 슬픈 일 당하고, 때로는 일이 안 풀려도 그때 하나님을 인정해야 돼요. 서울에서 목회할 때 김종환 장로님이 있었어요. 김종환 권사님. 그분이 권사예요, 권사. 감리교에서 권사를 받았는데 우리 교회를 다니는 거예요. 장로교를 다니는 거예요. 그 김종환 권사님, 그의 부인은 이영주 권사님이에요. 두 부부가 권사님인데 이 여자 권사님이 얼마나 열심히 새벽 예배를 잘 나오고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근데 그 남편이 뭐 하는 사람이냐면 LG그룹 자금 담당 이사, 인터콘티넨탈 호텔 대표 이사, 호남정유 전체 그룹의 사장을 역임하고 은퇴를 하고 이제 우리 교회를 다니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사는 양반인데 그분이 이제 70세 생일 예배를 드려달라고 그래서 그 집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그 예배를 드리고 나서 그분이 간증을 하는 거예요. 간증. 어떤 간증을 하냐면 자기가 미국에 있을 때 간증을 하는 거예요. 미국에 있을 때 두 분 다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요. 미국에 있을 때 그분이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정말 중요한 LG그룹의 성패를 좌우할 수 있는 엄청난 큰 계약건이 있었다는 거예요. 큰 계약건. 공장을 이렇게 계약을 하는데 그 엄청나게 큰 계약건이 있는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계약이 성사됐다는 거예요. 할렐루야죠. 근데 조건이 5가지가 붙었대. 그렇잖아요. 특약사양 있잖아요. 5가지가 붙었어요. 그리고 오늘 저녁까지만 돈을 입금하면 계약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계약을 다 해놓고 돈을 붙여야 되는데 돈이 안 들어와. 분명히 한국에 있는 모 은행에서는 돈을 붙였는데, 돈을 뭐 했는데? 돈을 붙였는데 이 돈이요, 그분 얘기로 그래요. 그분이 동부에다 계약을 하는데 서부 LA를 통해서 한번 갔다가 그 LA에서 다시 동부로 온다는 거예요. 돈이.
저는 그런 거 몰라요. 그냥 돈이 그냥 보내면 그냥 한꺼번에 가야지 왜 그렇게 가는지는 모르는데 그분 얘기로 그 당시에 그랬나 봐요. 하여튼간에 한국에서 돈을 보내면 어디를 경유해서? LA를 경유해서 그 다음 어디로 가? 미국에 있는 동부로 돈이 송금이 돼야 되는데 중간에 문제가 돼가지고 LA 쪽에서 없어진 거예요. 돈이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돈이 안 들어와. 그러니까 저녁 5시 다 돼가지고 왜 입금 안 하냐고. 은행 시간 다 돼가는데 당신들 이렇게 배짱 시킬 거냐고. 계약 파기라고 하면서, 예? 저쪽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LG그룹의 성패가 달린 이 큰 계약을 갖다가 망치게 생겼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 밤에 이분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삿대질하고, 이분이 믿음이 있는데 하나님 해도 너무하신다고, 예? 아예 처음부터 계약이나 하지 말기나 할 것이지 이렇게 해놓고 이제 큰일 났다고 하면서 밤새도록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삿대질하고 하나님 뭐 한다고 그러고 하나님을 이렇게 원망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날 은행문이 딱 열렸는데, 예? 다시 전화가 왔대. 은행문 열리기 전에 전화가 왔대. 당신들 너무 튕기지 마셔. 상대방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그러면서, 예? 5가지 특약사항이 있죠. 그것을 다 빼줄 테니까 다시 계약하자 그러더래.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5가지를 다 빼고 계약을 다시 했대. 그냥. 그리고 나서 입금이 딱 됐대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더 잘 된 거예요, 더 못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 노인네가, 그때 제가 젊었으니까 그분이 노인네로 보이더라고. 지금은 70대도 노인네로 안 보이고 같이 늙어가는 처지로 보이는데, 그때는 그분이 연세가 있었어. 그죠? 그분이 하면서 예배 드리고 나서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치면서 내가 이놈이 하나님을 뭐 했다고? 그것도 모르고 하나님을 뭐 했다고? 원망했다고 하면서 했던 그 모습이 생각이 나요. 예? 내가 그렇게 하나님이 그렇게 해줄 줄도 모르고. 그러니까 뚜껑을 열고 보니까 훨씬 더 잘 됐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 5가지 특약사항이 있었으면 아마 어려움을 당했을 수도 있었다는 거예요. 크게 나중에. 예? 그래도 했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돈이 뭐 하는 바람에? 늦게 오는 바람에 5가지 특약사항이 싹 빠지고 계약을 멋지게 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늦어지는 것도 감사해야 돼요. 늦어질 때 원망하지 마세요. 조금 늦었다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두려워 떨고 앉아있으면 믿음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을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믿음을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어요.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우리는 때로는 조그만한 괴로움에도 막 힘들어하고 크신 계획 알 수 없어서 조그만한 것에도 힘들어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데, 그러나 이 모든 것이 다 주의 계획 아래 있음을, 할렐루야, 주의 섭리 아래 있음을. 여러분, 요셉이 17살에 팔려갈 때에 하나님의 섭리를 알았겠냐고요. 얼마나 억울했겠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얼마나 짜증났겠어요? 그러나 요셉은 끝까지 원망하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두려워 떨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상에 한번 멋지게 살아보겠다고, 그 노예 생활에서도 정직하게 살아보겠다고 했는데 결국은 모함을 받아서 지하 감옥에 팔려 들어가, 지하 감옥에 끌려 들어가, 시체가 되기 전에 나올 수 없는 지하 감옥에서, 그래도 거기서도 원망하지 않았어요. 할렐루야. 원망하지 않았어요. 근데 갑자기 총리가 될 줄 어떻게 알았겠어? 지하 감옥에서 바로 총리로. 할렐루야. 지하 감옥에서 경영대학도 안 가고 지하 감옥에서 바로 총리로. 그래서 하나님의 지하 감옥은 경영대학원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두 번 연단을 받는 거예요. 한 번은 보디발 장군의 경영대학을 다니고, 그 다음에는 어디? 지하 감옥 경영대학원을 졸업하고, 그죠? 3년에 지하 감옥 경영대학원을 졸업하고 바로 어디 앞에 섰다고요? 하나님께서 유학 코스를 정확하게 확실하게 보냈어요. 지하 감옥에서 합숙훈련, 맞습니까? 그리고 나서 총리가 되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 요셉이 그런 고난이 없었더라면 어떻게 총리가 됐겠냐고요. 요셉이 팔려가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총리가 됐겠냐고요. 요셉이 지하 감옥에 가지 않았다면 요셉은 노예로 끝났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아니 이것은 요셉 얘기가 아니에요. 누구 얘기로 받자? 누구 얘기로 받자? 저와 여러분도 그런 어려움 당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은 일하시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냉해는 안 지켜주시더라고. 아니에요. 하나님은 냉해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오늘 갑자기 추워져가지고 제가 걱정을 많이 했대요. 냉해는 어떻게 입혔는지 잘했는지, 갑자기 나와치가 추워지면 참 그죠? 예. 근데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믿으니까, 하나님이 책임질 거 믿으니까. 할렐루야. 우리 힘들고 어려울 때도 그냥 얼굴에 나 힘들어 이렇게 쓰고 다니지 말고, 알았죠? 쓰고 다니지 말고 머리를 이렇게 내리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나 힘들어 하고 쓰고 다니지 말고. 예? 근데 예? 머리가 없으신 분은 좀 힘드시겠어. 내릴 것도 없어서 두 분은 참 힘드시겠어. 우리 하나님 앞에 요동하지 말고 두려워 떨지 말고 우리 하나님의 섭리를 인정하고 믿어드립시다. 두 번째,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두 번째 한번 따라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 28절 다시 읽어요. 시작. 몸은 죽여도 영혼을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뭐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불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할렐루야. 예? 그 다음에 우리 31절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할렐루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참새보다 귀하니라. 어떤 환경 속에서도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움을 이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두려움은 불신이기 때문입니다. 두려움은 불신입니다. 가장 두려운 것이 불신이에요. 그래서 믿음의 반대는 뭐다? 두려움이다. 마가복음 5장 36절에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회당장 야이로가 두려워하는 거예요. 왜? 믿음이 떨어져서. 왜? 딸이 죽어버렸어. 왜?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선생님을 더 괴롭게 하지 마라. 이미 죽었다. 살리려고 하지 마라. 하면서 꽃을 드려. 죽은 시체한테 뭐를 드려요? 꽃을 갖다 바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왜 선생님을 괴롭게 하느냐? 선생님 돌려보내라. 그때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해라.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해라. 할렐루야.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능력을 보리라. 마리아에게 말씀하라. 마르다에게. 내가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능력을 보리라. 할렐루야. 나사로가 다시 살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두려움을 정복해야 돼요. 두려워하는 것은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의 반대는 두려움, 또 믿음의 반대는 의심. 마태복음 14장 31절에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의심은 믿음의 반대예요. 우리는 의심하지 맙시다. 낙심하지 맙시다. 낙심하고 절망하고 무서워 떨고 두려워 떠는 것은 바로 믿음이 없다는 거예요. 두려워하지 맙시다. 의심하지 맙시다. 당황하지 맙시다. 힘들어하지 맙시다. 나 힘들어 이렇게 얼굴 써갖고 다니지 말고 머리 길러서 이렇게 가리세요. 꼭 가리고 다니시 알았죠? 두려워하지 마요. 의심하지 마요. 무서워 떨지 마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아요. 예? 요즘에 얼마나 감사해. 두려워 떠는 사람은 마스크를 코까지 탁 눌러 쓰시기 바랍니다. 안 보이게. 예? 여러분, 근데 이상하게 믿음 떨어지면 두려워. 이렇게 하나님 말씀 들을 때는 하나도 안 두려운데, 그죠?
뭐 떨어지면? 온기가 있으면은요 추위를 못 느끼는데 온기 떨어지면 추워. 따뜻하게 잠을 잔 사람은 새벽에 나가도 아 괜찮아, 그죠? 괜찮아, 그죠? 근데 밤새도록 온기 없이 산 사람은 새벽에는 어더더더더더더 떨려. 예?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이. 믿음이 온기예요. 알았죠? 은혜예요. 은혜, 은혜. 은혜가 있어야 돼요. 우리 속에 은혜가 우리를 강하게 한다고 그랬어요. 은혜 속에 강하라. 하나님의 은혜 떨어지면은요 마귀 짓 한다고. 은혜가 있어야 믿음이. 그래 너희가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으니 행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할렐루야. 예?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고 자랑치 못하게 합니다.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가 우리를 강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 은혜 속에 강합시다. 은혜 속에 강합시다. 그래서 어떤 사건이 있어도 어떤 형편에 처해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을 사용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사람, 영혼의 주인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세 번째로 한번 따라합니다. 늘 하나님을 인정하고 시인하고 삽니다. 하나님을 시인하는 거예요. 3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32절 시작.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어요? 하나님의 영혼의 주인인 걸 믿어요? 나의 영과 몸의 주인인 것을 믿어요? 그걸 시인하라는 거예요. 그걸 시인해. 그걸 뭐 하라고요? 시인해요? 여러분 잘 됐죠? 아, 이렇게 잘하고, 우리 애들은 사춘기도 없이 잘 지냈어요. 예? 그러면 하나님이 도와주셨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셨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셨어요. 우리 애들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예? 하나 다리 몽댕이 하나 안 부러지고 잘 살았어요. 다리 몽댕이? 예? 다리 하나 안 부러지고 잘 살았어요. 근데 얼마 전에 인대가 끊어졌어요. <laughs> 안 끊어졌어. 우리 어렸을 때는 인대 끊어진지 모르고 잘 살았는데, 그죠? 요즘에는 어떻게 병원에 가면 속까지 다 들여다보니까, 그죠? 예? 뭐 끊어졌네, 붙었네 하고 난리 치는데 우리는 그냥 잘 살았죠. 하나님 은혜로. 그래서 병원에서 인대가 끊어졌다고 그래가지고 놀랐는데 병원에서 그냥 기비스 간단하게 해주면서 시간이 지나면 붙을 거라고 그냥 보냈대. 그래서 붙었어. 다 붙었어? 하나님 은혜죠. 하나님 은혜예요, 은혜. 다 하나님 은혜 속에 살았습니다. 우리 같이 해봐요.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우리가 입만 열면 누가 하셨습니다? 제가 어느 집에 심방을 갔더니 그분이 설거지를 딱 한 다음에 심방을 갔더니 뭐를 다 한 다음에 음식을 이렇게 차려주고 설거지 한 다음에 하는 소리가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그래. 뭐를 하나님이 했다는 거예요? 설거지. 그래서 내가 뭐라고 그랬어? 아니 권사님, 하나님이 하셨다고 그런 말 거기다 써먹냐고 그랬더니 아니래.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설거지도 가능한 거래. 테니스 엘보 걸려봐. 설거지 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죠? 조금 손이나 다쳐봐. 우리가 손 사용할 수 있는 게 은혜요. 예? 얼마 전에 처형이 왔었어요. 전도사님인데 그분이 공방을 해. 뜨개질 공방. 뭐 한다고요? 뜨개질 공방하는데 또 피아노도 잘 쳐. 피아노 그 집 딸 중에서 피아노를 제일 잘 쳐. 피아노도 잘 치고 뜨개질도 잘하고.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그랬어요. 야, 손이 보배라고. 누가 보배라고? 뭘 손이 보배예요? 하나님이 보배지. 그 뭐가 보배라고? 손이 보배라고. 그렇죠. 손 조심하라고 그랬더니 아이고 손이 그냥 이걸로 이거하고 저거하고 이거하고 저거하고 손이 메마를 날이 없을 정도로 열심히 살더라고. 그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 인정하고 삽시다. 내 손 자랑하지 말고 내 머리 자랑하지 말고. 예? 우리 교회 세계적인 농업 기술자가 한 명 계시잖아요. 그죠? 벌 전문가에다가 버섯 전문가에다가, 아니 그건 인정해 줄 만해요. 예? 아니 여기 군에서 이렇게까지 했다는 거예요. 농사 그만두고 강의만 다녀라. 그렇게까지. 강의를 다니다 보니까 생각해 보니까 그렇잖아요. 열심히 벌어가지고 남 좋은 일만 하고 다녀. 그것도 아니죠. 예? 하여튼간에 세계적인 전문가예요. 그때 내 머리 의지하면 안 돼요. 누구 의지합니까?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지혜 주신 거예요. 내 자랑할 만할 때에 우리는 누구를 높이자? 요셉처럼, 다니엘처럼. 다니엘이 꿈을 해석한 다음에, 예? 요셉이 꿈을 해석한 다음에 뭐라고 그랬죠? 하나님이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답을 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주실 겁니다. 오늘 설교 말씀을 갖다가 저도 대전에서 집회 오전 예배까지 하고 부지런히 달려오다가 또 차를 고치느라고 또 2시간 또 카센터에서 이렇게 있다가 요거 이제 저녁 늦게 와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말씀을 이렇게 이게 하는데 하나님이 하실 걸 믿고 하는 거예요. 누가 하실 걸 믿고? 저는 제목만 이렇게 적고 왔지만 말씀을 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기도하는 여러분이 있으면 말씀을 더 좋게 하실 것이고, 기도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왔으면 목사님이 설교가 재미가 하나도 없을 것이고, 그러나 여러분이 기도 많이 하고 오면 또 멀리서 이렇게 차 타고 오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달려오고, 할렐루야. 장로님들 부부 이거 얼마나 감사해. 차 타고 멀리서 이렇게 오는 게 장난이 아니잖아요. 그죠? 또 농사 짓고 힘들 텐데, 네, 늦게까지 일하고 직장 끝나고 힘들 텐데 그래도 달려오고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광주 끝에서도 한번 또 달려오고, 그죠? 네? 두암동이면 광주 끝이죠. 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사모하면 하나님께서 말씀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한번 같이 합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또 크게 봐요. 하나님 때문에 너무 행복합니다. 우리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지요? 우리 모두 하나님 한 분으로 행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봐요. 하나님이 너 지켜주실 거야. 그죠? 우리 어렸을 때 우리 애들한테 늘 안아주면서 하나님이 너 지켜주실 거야. 하나님이 너 지켜주실 거야. 그렇게 안아줬어요. 예? 많이는 못했지만 그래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너 지켜줄 거야. 그런데 언젠가는 우리 혜진이가 아빠한테 그러더라고. 아빠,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아빠가 뭐 걱정하고 있었는지 근심하고 있었는지 모르는데 이 녀석이 한다는 소리가 누가 지켜줄 거라고? 하나님이 지켜줄 거야 하면서 저한테 이렇게 말하는데 은혜가 되더라고요. 애들보다 믿음이 없을 때가 참 많아. 저도 이 어깨 수술 5월 11일 날 예약을 해놨는데, 그래서 집에서 다 빼놨는데 취소시켜버렸어. 취소시켜버렸어. 혜진이는 취소하지 말라는데 취소시켜버렸어. 왜? 누가 지켜줄 거니까. 하나님이 지켜줄 거예요. 할렐루야. 예? 하나님이 다 지켜주실 거예요. 하나도 안 아파요. 얼마나 감사해. 하나님이 지켜주시면 우리는 다시 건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나중에 늙어서 또 아프면 그때 또 의사의 또 손길도 빌리고 하나님 의술도 하나님이 하신 거니까. 그죠? 예? 우리 하나님 믿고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하나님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제가 갑자기 어깨 생각을 했냐면 우리 박장로님 어깨가 되게 아픈가 봐. 예? 박장로님 뭐하니라고 그렇게 어깨가 아파요? 좀 농땡이도 좀 비우고 그렇게 하라니까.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보여주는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인도 직접 부인이 있고 간접 부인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 몰라요 이렇게 부인하는 것도 있지만 모른 척 하는 것도 부인이에요.
예? 하나님 몰라요? 이렇게 부인하는 것도 부인이지만 장로가 돼가지고 장로 아닌 척하고 있는 것도 부인이에요. 그때 하나님께서도 천부 앞에서 우리 예수님도 우리 부인하면 어떡해? 하나님 얘 몰라요! 그러면 우리 어디 떨어질까? 그런데 하나님 예수님이 몰라요는 안 해. 그런데 가만히 있어. 모르는 척해. 그래도 지옥에 떨어져. 에? 박장로님 왔는데 예수님 나 장로예요. 장로. 새힘교회 박장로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말 안 해. 가만히 있어. 에? 모른 척하고 있어. 그러면 그것도 지옥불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는 입으로 시인합시다. 그리고 늘 입으로 시인합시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다시 해봐요. 이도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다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멋지게 쓰임받는 복된 믿음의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